팔 부 스테이블 코인의 위험성과 중앙은행 디지털화폐 씨비디씨와의 긴장. 스테이블 코인은 가치가 안정적이라 편리하지만 내재된 금융 위험에 대한 경고도 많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테라UST 폭락 사태는 담보 없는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의 위험성을 여실히 드러냈습니다. 또한 달러 연동형 스테이블 코인들도 디지털 머니마켓 펀드로 불리며 대규모 런 런 위험이 지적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미국 실리콘밸리은행 파산 당시 USDC 발행사 서클이 예치한 준비금 일부가 묶이자 USDC 가격이 한때 십 퍼센트 가까이 달러와 탈peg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시장은 공포에 빠졌고, 연준의 개입으로 은행 예금이 보호된 덕에 유에스디씨도 다시 페그를 회복했지만 준비금 투명성 이슈가 부각되었습니다. 최대 스테이블 코인 USDT 테더도 오랫동안 준비자산 공개가 불투명하고 이천이십일 년 뉴욕 검찰 조사에서 일시적으로 상당 부분을 기업어음 등 위험자산으로 보유했음이 드러나 논란이 되었습니다. 현재는 테더도 준비금의 미 국채 비중을 늘리고 있지만 이천이십사 년 말 기준 여전히 십팔 퍼센트가량을 기타 암호자산 대출 등 유동성 낮은 자산으로 보유하고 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이는 만일 테더의 대량 상환 요청이 들어오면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우려를 낳습니다. 금융안정 당국들은 이러한 위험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을 좌시하지 않고 있습니다. 국제결제은행 비아이에스는 스테이블 코인은 중앙은행이 발행한 안전자산이 아니므로 결국 불안정할 수밖에 없다. 씨비디씨야말로 답이라는 입장이고 주요 중앙은행들도 비슷한 시각을 공유합니다. 유럽중앙은행은 이천이십사 년 통화정책회의에서 암호화폐와 스테이블 코인은 유로존 금융안정에 위협이 된다 고 평가하며 디지털 유로의 필요성을 역설했습니다. 한편 미국은 흥미롭게도 씨비디씨에는 부정적이고 대신 민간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하자는 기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선 가정하에 스테이블 코인 우선, CBDC 반대라는 행정명령을 내렸다는 시나리오도 있습니다. 실제로 연준 파월 의장은 의회 동의 없이는 CBDC 추진을 하지 않겠다고 밝혔고 미 의회 다수도 씨비디씨에 반대하여 수년 내 미 CBDC 출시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 이유 중 하나는 씨비디씨가 도입되면 미국민 프라이버시 침해 우려와 정부의 과도한 통제에 대한 반발이 크다는 점입니다. 오히려 정책당국 일부는 잘 규제된 스테이블 코인이 민간 혁신으로서 달러화를 전 세계에 퍼뜨릴 수 있으므로 정부가 직접 씨비디씨를 발행하지 않아도 된다고 보는 것이지요. 이렇듯 스테이블 코인 vs CBDC 구도는 각국의 경제 전략과도 맞물려 있습니다. 한국의 경우 앞서 살핀 대로 정부는 민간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허용하려 하고 한편으로 한은은 씨비디씨를 준비하는 투트랙을 밟고 있어 미묘한 긴장이 존재합니다. 중국은 민간 스테이블 코인을 전면 금지하고 씨비디씨에 올인하는 극단, 유럽은 민간도 어느 정도 허용하되 궁극적으론 디지털 유로가 중심이 되길 기대, 미국은 민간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사실상 디지털 달러로 활용하며 씨비디씨는 보류, 국가별로 셈법이 다른 이유를 이 에피소드에서 풀어냅니다.
또한 일반인 입장에서 어떤 위험과 편익이 있는지 살펴봅니다. 가령 스테이블 코인은 편하지만 발행사가 파산하면 가치 보장이 안 되는 신용위험이 있고, 씨비디씨는 중앙은행이 보증하나 개인거래 정보 프라이버시 우려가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도 스테이블 코인은 퍼블릭 블록체인 위에서 운영되므로 해킹이나 smart contract 오류 위험이 있으며, 씨비디씨는 중앙은행 시스템 해킹 시 치명타가 될 수 있는 사이버 안보 과제가 있습니다. 전문가 패널 토론을 통해 두 디지털 화폐 모델의 장단점을 비교하고 미래 화폐의 모습을 전망해봅니다. 다음화 구부 암호화폐를 이용한 외교전, 경제제재 우회 사례와 디지털 금융의 무기화를 기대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글로벌 인사이트 받아보세요. 오늘도 좋은 기운들이 함께 하실 겁니다. 행복하세요.